여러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전면 디스플레이까지 설치를 하게 됐습니다. 설치된 모습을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이런 모습입니다. 오늘은 이 디스플레이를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챙챙입니다. 제 영상의 컨텐츠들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테슬라에서 내비게이션을 스마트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들이 많아지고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정식적으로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 이 전면 디스플레이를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저의 컨텐츠를 보시고 테슬라 전용 용품과 기기를 제작하는 업체인 Tlyard에서 제품을 협찬해 주셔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 기기는 T15 프로라는 제품이고 9.6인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주행 정보도 표시가 되어서 편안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디스플레이를 아쉽지만 제 차량이 아닌 구독자 차량에 선물로 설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전면 디스플레이를 제가 선물해드리고 설치해드릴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계속 흰색만 타다가 스텔스 그레이 색상을 보니까 고급스러운 또 멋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 제가 설치를 해드릴 구독자분은 저와 아주 각별한 관계가 있는 분입니다. 바로 <laughs> 저희의 가족이에요. 가족 중에 한 분이 얼마 전에 차량을 출고하셔가지고 제가 쓰고 싶기는 하지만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 전 차량에서도 잘 사용하셨다라고 해서 차량주께서 설치하는 과정을 지켜보고 알려드리는 영상을 촬영하는 것을 대신해서 제가 이 디스플레이를 선물해 드리도록 했습니다. 저희 그럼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면서 직접 설치를 하실 수 있게 이렇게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운전석 쪽으로 가셔서 전원을 끄셔야 되는데, 전원을 끄시기 전에 글러브 박스를 열어주시면 작업하기가 편합니다. 안전 맨 아래로 내려가면 전원 끄기 있습니다. 먼저 이쪽 부분을 뜯어주시는데 이 안쪽에다가 공구를 집어넣어서 아래쪽부터 살살 집어넣은 상태로 벌려서 천천히 떼시면 돼요. 조금 들어졌다라고 하면 손가락으로 집어넣어서 천천히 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weather strip을 먼저 조금 아래쪽까지, 네, 뒤에 부분까지 빼셔야 돼요. 여기에 보시면은 동그란 키가 있어요. 요거부터 공구를 활용해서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을 떼야 되는데 이쪽부터 떼면은 잘 안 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안쪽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살짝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는 여기에서 이쪽 방향으로 당겨 주시면 돼요. 그럼 간단하게 빠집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배선이 나오는데 지금 이쪽에 이 부분이 전원 커넥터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여기 비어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데이터 커넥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전원 커넥터를 분리를 하시고,
보시면은 이렇게 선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데이터 커넥터에다가 요걸 체결해 주시면 되고, 그런데 그 전에 먼저 전원부터 연결을 할 건데, 기존에 있던 전원 커넥터를 요거를 꽂아 주시고 연장시켜서 요거를 뺀 반대쪽 부분을 끼워 넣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까 파란색 데이터 케이블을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 다음 작업을 하기 전에 마감하기 편하신 상태로 선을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은데, 흡음 테이프를 갖다가 마감을 좀 원하시는 대로 됐습니다. 그러면은 위에 여기 대시보드 이 부분을 이제 탈거를 해주셔야 돼요. 이 부분을 탈거해 주셔야 됩니다. 운전석 있는 부분부터 탈거를 시작하면 되는데, 여기에서 먼저 엄지손가락 있는 쪽을 들어보시고, 만약에 이게 너무 좀 빡빡해 가지고 잘 안 빠진다 라고 하면은 반대로 이걸 살짝 눌러주면은 위에 좀 틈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틈이 생겨서 여기에다가 아까 공구를 집어넣어서 올려주시는데, 주의하실 점이 여기 뺄 때 한 번에 빼면은 이 안에 걸려있는 플라스틱 그 부분이 부러질 수가 있어요. 체결 부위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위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M자 방향으로 이렇게 빼나가시던지 아니면 반대로 W자 방향으로 떼나가시던지 이런 식으로 좀 편한 방식으로 탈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촬영 중에 음성 녹음이 안 된 관계로 나레이션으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뻑뻑해서 잘 안 빠집니다. 그래서 있는 힘껏 빼시되 하나하나 차근차근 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대시보드 커버가 탈거가 됐고요. 이제 사이드 부분에서 준비해 놓은 선을 집어넣어서 대시보드 쪽으로 연장을 시킨 다음에 운전석 부분까지 쭉 연결을 해서 거기에다가 디스플레이 전원과 데이터를 연결해 주면 되는 형태인데요. 선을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방법이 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요비선을 통해서 먼저 찔러 넣은 후에 위치를 잡고 전선을 감아서 준비해 놓은 상태로 쭉 빼서 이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조수석 쪽에 대시보드로 빼나온 선을 이제 운전석 쪽까지 보내주면 되는데요. 이 위에다가 그대로 얹은 상태로 운전석까지 가게 되면 그 안에서 마감을 한 이후에 차량 주행을 할 때 덜렁덜렁 거려서 잡소리가 나거나 혹은 위에 이제 선이 튀어나와서 대시보드 커버가 체결이 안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부분 부분 구멍이 있는 부분을 마치 바느질을 하듯이 위아래로 들어왔다 나왔다를 반복하면서 운전석 쪽까지 선을 숨기면서 최대한 갈 수 있는 방향으로 쭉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까요. 전면 디스플레이를 설치하면 되겠죠. 제품 아래에 양면 테이프 커버를 떼어내고 핸들 뒤편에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송풍구 바로 아래에 플라스틱 커버 부분 쪽에요. 원하는 위치에 부착을 시켜주고 기기의 케이블과 끌고 온 전원 및 데이터 케이블을 연결시켜 주시면 되는데요. 연결되는 커넥터 체결 부분은 안전을 위해서 테이프를 감아서 마감을 해주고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 커넥터 부분은 케이블에 비해서 두껍기 때문에 반드시 대시보드 아래에 숨길 수 있는 적정한 구멍을 찾아서 아래로 집어넣은 상태에서 마감을 해야 대시보드 커버가 닫힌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은 선들은 다시 조수석 사이드 쪽 메인 커넥터가 있는 곳으로 몰아서 당겨온 다음에 테이프 작업이나 적절한 위치에 배치시킴으로써 마감을 해주고요. 디스플레이에 전원이 잘 들어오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고 이상이 없으면 조립은 분해 역순이죠. 가장 마지막에 떼어냈던 대시보드 커버를 시작으로 떼어낸 부품을 하나하나씩 다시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모든 부분들을 제자리로 원위치 시키고 보이시는 것처럼 무사히 전면 디스플레이를 설치 완료했습니다. 이제 디스플레이의 기능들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핸들 스크롤 휠을 활용해서 실행시킬 수 있는 기능으로 좌우측 휠을 누르거나 혹은 좌우로 딸깍딸깍 스크롤을 아래 위로 움직이는 동작들로 전화받기나 시리, 구글 어시스턴트, 그리고 메뉴 이동, 내비게이션 화면 전환 등 다양한 조작을 할 수 있고요. 오른쪽 스크롤 휠을 내려보면 이렇게 계기판 모드에서 안드로이드 오토 또는 카플레이 모드로 전환이 되어서 보여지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문제없이 반응 속도도 빠르고요. 잘 실행이 되더라고요. 이게 있으면 내비게이션이나 티맵 활용하는 데 있어서 고민은 단번에 해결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기판 모드의 테마도 바꿔볼 수 있고요. 설정 메뉴에서 오디오 설정, 화면 설정, 펌웨어 업데이트 등등 기타 세부 설정을 할 수도 있고요. 한번 시운전을 해봤는데 휴대폰과 동일하게 티맵 길 안내 아주 잘 해주고요. 계기판 모드에서 오토파일럿을 키면 같이 켜지고 주변에 차량이 다가오면 인식해서 표시해주는 그런 기능들도 그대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지더라고요.
자, 이렇게 모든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어떠신가요? 아마 이 핸들 때문에 시야가 가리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제가 바로 제 얼굴 앞에 카메라를 두고 있거든요. 무리 없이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무려 저의 열혈 구독자이신 저의 가족에게 이 전면 디스플레이를 출고 선물로 설치해 드렸는데요. 잠깐 사용해 봤는데 확실히 운전할 때 시선을 두는 전방에 화면과 정보가 표시되니까 편리한 부분이 있고요. 가장 편하고 확실하게 외부 내비게이션을 쓰고 싶거나 기존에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를 잘 사용하셨던 분들은 활용도가 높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설명란에 해당 제품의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 제품을 제공해 주신 Tlyard 측에서 시청자분들을 위한 전용 할인 혜택도 드렸는데요. 구매 시에 할인 코드에 123CK를 입력하시면 30% 할인 혜택을 드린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빠르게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